혹시 지금 이 숫자에 해당하는 분 계신가요? 이십사만 가구. 올해 정말 중요한 정부 지원금을 놓칠 수도 있는 가구의 숫자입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을 신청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정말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마감일은 십이월 일 일, 이번이 진짜 마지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게 도대체 뭔지, 왜 이걸 정부가 주는 보너스라고 부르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볼게요. 이건 단순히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노력에 대한 당연한 보상이라고 생각하셔야 해요.
근로장려금, 이름 그대로예요. 열심히 일하는데 소득이 좀 적어서 생활이 팍팍한 분들을 위해서 나라가 소득을 보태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땀 흘려 일하는 분들을 응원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걸 받아도 되나? 이런 생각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건 여러분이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니까요. 그러니까 망설이지 말고 꼭 신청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제일 중요한 질문이겠죠? 과연 나도 해당될까? 지금부터 저랑 같이 몇 가지만 딱 체크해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자격 요건은 크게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소득 그리고 재산, 이 두 가지 기준만 통과하면 돼요. 먼저 소득 기준부터 한번 보시죠. 화면에 표 보이시죠? 내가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단독 가구인지 홀벌이인지 맞벌이인지에 따라서 기준 금액이 다른데요. 최대 삼백삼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그냥 돈이 아니라 정말 한두 갈치 생활비 걱정을 덜어주는 아주 큰 힘이 되거든요. 잠시 시간 드릴 테니까 꼼꼼하게 확인해 보세요.
자, 소득 기준은 통과하셨나요? 그럼 다음은 재산 기준입니다. 우리 집 가구원 전체의 재산을 다 합쳐서 이억 사천만 원이 안 돼야 해요. 땅, 집, 자동차, 전세금 같은 게 전부 포함되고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데 빚, 그러니까 대출은 재산에서 빼주지 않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하셔야 하고요. 아, 그리고 재산이 일억 칠천만 원이 넘으면 장려금이 절반으로 줄어드니까 이것도 참고해 주세요. 혹시 댁에 만 십팔 세 미만 자녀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보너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따로 신청할 필요도 없이 근로장려금 신청할 때 같이 확인해서 지급되니까 아주 편해요.
이게 바로 자녀 장려금인데요. 소득이랑 재산 기준만 맞으면 자녀 한 명당 최대 백만 원까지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가 둘이면 이백만 원, 셋이면 삼백만 원이겠죠. 아이 키우다 보면 돈 들어갈 거 정말 많잖아요. 학원비라든지 이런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어줄 수 있는 거죠.
아, 조건은 되는데 이거 신청하는 거 복잡하고 어려운 거 아니야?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 전혀요. 딱 오 분이면 끝납니다. 제가 제일 빠르고 쉬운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크게 세 가지. 편한 방법으로 골라서 하시면 돼요. 컴퓨터가 편하시면 홈택스 홈페이지, 스마트폰이 편하시면 손택스 앱, 아니면 그냥 전화 한 통화로도 가능합니다. ARS 전화번호는 일오사사 구구사사예요. 자, 여기서 진짜 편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혹시 우편이나 문자로 안내문 받으셨어요? 거기에 있는 큐알코드만 딱 찍으면 뭐 로그인하고 그럴 필요도 없이 바로 신청 화면으로 넘어가요. 이게 제일 간편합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지금 당장 신청하라고 제가 강조하는 걸까요? 이 마지막 마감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명확하게 보여드릴게요. 물론 정기 신청 기간을 놓쳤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받지는 못해요. 아쉽게도 오 퍼센트가 줄어들거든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아직 구십오 퍼센트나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바로 이 오 퍼센트. 조금 아깝긴 하죠. 하지만 영 원을 받는 것과 구십오 퍼센트를 받는 것, 어떤 게 나을지는 뭐 비교할 필요도 없겠죠.
이 차이를 한번 보세요. 지금 신청하면 예를 들어 최대 금액 삼백삼십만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삼백십삼만 오천 원을 받습니다. 하지만 십이월 일일이 딱 지나버리면 받을 수 있는 돈은 영 원, 단 일 원도 못 받아요. 이천이십사 년 혜택은 그냥 공중으로 날아가 버리는 겁니다. 선택은 명확하죠. 자, 그럼 신청했다. 그럼 이제 끝인가 싶으시죠? 언제 돈이 들어오는지, 또 만약에 신청이 거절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알려드릴게요.
올해 십이월 일일까지 신청을 마치시면요. 심사를 거쳐서 내년 일월 말에서 이월 사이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혹시라도 거절 통보를 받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구십 일 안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제도는 그냥 주는 돈이 아닙니다. 일하는 사람들을 위한 격려와 보상이에요. 여러분의 당연한 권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기회 지나가면 다시 안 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정말 마지막 버스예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손택스 앱을 켜시거나 일오사사 구구사사로 전화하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해서 내년 초에 꼭 따뜻한 입금 알림 받으시길 바랍니다.